일 호님도 얘기 좀 하세요.
너 너무 많이 지웠어.
음. 아니, 나는 나 이거 얘기해야겠다.
나는 많이 물어봤어. 일 호님도 질문 좀
어.
제가 첫날 그 저녁을 먹는 자리에서 사실 뭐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원체 활발하기 때문에 웬, 웬만한 데 가면 다 제가 엠씨 보거든요.
하세요.
진행하고. 근데 이제 또 약간 너무 나대면 안 되잖아, 초반부터. 그래서 조용히 있었어. 근데 첫날 저녁을 먹는데 일 호님이, 저는 참고로 저 두 번째 나왔던 짝도 아직까지 안 본 사람이기 때문에 일 호님 되게 뭐 우리 촌장님의 페르소나고 세 번 나왔고 이거 다 알고는 있지만 그 내용은 못 봤어요. 그래서 어떤 캐릭터인지 몰랐어요. 어떤 성격인지. 근데 딱 첫날 저녁에 완전히 분위기 다 날씨도 좀 추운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막 되게 냉랭한 거야, 분위기가. 그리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, 저 사람 나름 잘 나갔던 사람인데 이게 지금 나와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지금 되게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. 이게 우리 기수 완전 망했다. 저 속으로 사실 그 생각했거든요. 근데 나중에 방송 봤는데 그 우리 여출분들하고 데이트하는 장면에서 야, 저 사람 말 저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.
어, 어.
지금도 말 한마디도 안 해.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남자들 다 나가잖아? 그럼 대화할걸? <laughs>
<laughs> 다 나갔다 오세요.
일 대 일에 강하세요.
어, 나갔다 오세요.
일 대 일에.
어.
어, 나갔다 와.
그래서 이 말씀 왜 드렸냐면 뭐 좀 말씀 좀 해주죠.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 상당히 또 그런 일, 일종의 alpha male의 어떤 상징으로서 인기가 상당하시기 때문에 좀 또 모른 척한다.
음. 아, 그래요? 어.
<laughs> 농담이고.
<laughs> 몰라, 진짜 모르겠어.
그래서 좀 얘기하시는 거 좀 많이 원하실 거예요.
네. 네.
저 사호 저놈은 그만 좀 얘기하지 이럴 거기 때문에 좀 뭐 우리 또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하시고, 예, 예.
네.
말로 안 되겠으면 여기 또 한번 지나가다 넘어지시든가. <laughs> 또 아주 고급 슬랩스틱에 또 대가시잖아요.
괜찮다.
뭐, 질문, 질문?
질문하세요. 질문, 질문.
아니 뭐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은 없으신지.
뭐, 딱히, 예.
음.
네.
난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? <laughs> 뭘 위해 그동안 얘기한 거니? 아이고.
질문. 십사옥수님. 어, 네. 최종 선택에서 만약에 제가 선택했으면 선택이 결과가 바뀌나요?
음. 음.
어우, 좋은 질문이다.
네.
사실 그 제 감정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제가 빵표를 받잖아요.
네.
이게 진짜 와장창창 무너졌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리셋이 된 상태였었어요. 근데 최종 선택 날 다시 오셔서 말씀했을 때는 살, 사실 마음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사 대 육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음.
사 대 육.
뭐, 어,
뭐가 사고 뭐가 이고?
사가 선택이었어.
어, 사가.
어, 근데 이제 선택을 저를 하신다면 조금
어,
그 짧은 순간 고려를 해볼까라고 했는데 안 하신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아, 역시 저분은 네 명 중에 제일 나은 걸로는 선택을 안 하시는구나. <laughs>
아니, 그래서 결론은 만약에 했으면 했다, 안 했다?
네. 하, 잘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다.
잘 모르겠다.
음. 왜냐면 그때 너무 짧았었어요, 사실.
그쵸. 음.
음, 삼 박 사 일 동안 이제 그 감정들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
음.
근데 왜냐면 말을 잘 안 하세요. 말을 잘 안 하고 행동도 잘 안 하세요. 그냥 저 멀, 멀리서 쳐다만 보고 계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모르니까 저도 방송을 보고 아, 아, 저 정도로 저렇게 하셨구나. 이거를 방송을 본 후에 알았었거든요. 근데 현장에서는 사실 정말 와닿지 않았었어요.
음.
그래서 선택을 하는 순간도 사실 의구심이 좀 들었어가지고 네. 음, 그렇습니다.
십일옥수님은 왜 최종 선택 안 했어요?
일 호님을요?
아니, 아니. 남자, 남자.
아, 나, 아, 그때, 그때 저도 뭐, 그렇게까지 밖에서 나가서 막 만나고 싶을 만큼은 아니었어가지고.
남자. 네. 네. 네.
사진.
아,
아, 칠옥수님 과거 사진 안 봤으면 선택하셨을 거예요?
아마도?
어, 진짜?
네.
어.
나 그렇게 컸어?
어.
<laughs>
그 표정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.
<laughs> 그 표정 한번, 한번 가자!
<laughs> 시원하게 한번 해줘.
한번 가자. 힙합 표정 한번 가자.
어, 다른 잠재적인
손, 손이, 손이 막
어.
<laughs> 사람들도 다 떨구자.
이렇게.
음. 여기서 채로 한번 걸리고 가시죠.
그리고 그, 맞아.
어, 가자, 가자.
어.
우리 돗자리 깔고 질문했었잖아요.
저, 저, 저
그 표정 또 할
네.
카메라 보세요.
수 있는지. 어, 할 수 있다고.
어.
아, 그때는 할 수 있다 그랬어요?
어, 맞다,
아,
어,
기억났어요.
진짜?
맞아요, 맞아.
내가?
어, 내가 <laughs>
네.
<laughs>
기억 안 나요. 기억 안 나.
시원하게 한번 가세요.
어떻게 지금 한번 보여주시죠.
기억이 안 나, 진짜.
그, 아, 그 표정이요?
네.
우리가 보여줄게.
어떻게.
사진 꺼내봐. 사진 꺼내봐.
<laughs> 네, 보여줄게요.
<laughs> 아, 그 칠옥수님 방송에서 그 얘기가 조금 화제가 됐잖아요. 자기는 사람 알아보는데 일 년이 걸린다.
음, 일 년.
그래서 제가 그때 아마 전시회 때인가 그때 제가 농담으로 뭐 십장생이세요? 이 얘기 했었잖아요. <laughs> 한 이백 년 사세요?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에 대한 지금 현재 생각은 어때요? 지금도 여전히 똑같은 생각인 건지.
저희 왜 나가서 몇 번 만났을 때도 제가 그 말 몇 번 하지 않았나요?
아, 그래요? 내가 상당히 집중을 안 했구나, 내가.
<laughs> 아니, 가끔 저보고, 어, 제가 방송에서 있었던 성격이랑 달라 보인다고 그런 적 있었잖아요. 그럴 때, 어, 그러니까 일 년을 만나봐야 한다고 그런 말을 했듯이, 음, 여러 해를 봐야 진짜 사람을 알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말했던 일 년이란 건 뭐, 막 썸이 있는데 일 년이 아니라 전혀 그 사람을 모르겠는데 좋은 점, 나쁜 점, 아니, 어, 아니면 좋은 점이라도 점점 발견하기 위해서 일 년이란 시간은 필요하지 않냐라는 의미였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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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수무강 하소서. <laughs>
아니, 주변에서 그 얘기 듣고 어, 본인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네. 어, 어, 그래요.
그래서 저, 저만 이상한 거 아니에요.
아, 근데 그런 분들끼리 친하게 지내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다 흩어놔야 돼, 그런 사람들끼리. 어. 자, 보조 엠씨 한번 진행 한번 하시죠.
우리 장모님은 누가, 누가 제일 뭐
장모님.
음! <laughs>
장모님이래.
<laughs> 어?
지금 장모님 보고 있어요.
아, 너무 싫어. 어, 찐반응이야,
<laughs>
장, 장모님은 누가 남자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괜찮다고 그러는가요?
찐반응. 아, 맞아. 그거 궁금하다.
음.
그런 말은 딱히 없었는데 사모님은 아니라 그랬어요.
아, 왜, 왜, 왜?
<laughs> 아니 너무 유튜브 말이 나가서 이제 막 <laughs>
아, 아니 방송 내적으로만.
사모님은 아니래. 음.
응?
아,
내적으로요?
응.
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 다들 이렇게 원래 마음은 다 착한 분이란 건 알고 있는데.
아, 웃겼어.
넌 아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마음이 착해도 안 된, 넌 마음이 착해도 안 된다는 얘기야.
<laughs>
<laughs>
저 아까 방송 주, 방송 보는 중에 뭐 이렇게 자꾸 뭐가 와가지고 카톡이 와가지고 이렇게 확인해 봤더니 저 이렇게 친한 동생분들이 꼭 전해달라고 그 뭐지 뭐 내가 막 부자가 아니어도 아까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. 뭐 부자가 아니어도 충분히 멋있으시다고 꼭 전해달라고. 근데 어, 어, 제가 일단 몰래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릴까 하다가 <laughs> 여기서 한번 <laughs> 어,
음, 음.
음,
충분히 괜찮으시다고 합니다.
아니 그때 너무 늦게 나왔으니까 그런 거라도 좀 뭐야, 어, 확 눈에 띄는 의사!
음.
뭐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누, 눈에 조각, 조각가 아, 안 되나요?
그런 게 있어야지 좀 그 외모의 딸림을
<laughs>
아니, 그건 도둑 아니야, 도둑?
커버할 수 있지 않냐.
<laughs> 도둑 부르듯이 불러.
예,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한 거죠. 제가 나이도 제일 많고.
음, 음,
근데 나이가 제일 많았으면 얼굴이라도 잘생겨야 되는데 안 되잖아, 내가.
음,
그러니까 비교가 없다 이거지. 그래서 이제 그런 눈에 확 띄는 그런 게 있었어야 되지 않냐.
음, 음.
뭐 그런 얘기를 한 거죠. 예.
아니 십 년 동안 뭐가 그렇게 맛있었어요?
뭐가.
뭐가 그렇게 맛있었길래?
아니 데이트하면서 얘기했잖아. 나한테 관심이 없어.
<laughs> 아니 왜 그럼 살이
응?
나한테 얘기한 거랑 똑같아, 아까.
쪄가지고 <laughs>
어?
자기가 그렇게 얘기했다 놓고서 그래놓고서는.
뭐? 어? 아니 대화가 나랑 했는데.
살 아니 십 년 전에 살 딱 빠졌을 때 모두 다 좋아했던 걸.
음.
아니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단순 음식만은 아닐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포괄적으로 물어봐야 돼. 무슨, 무슨 일이 있었는지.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아, 이 이 차 노화가 와서.
이 차 노화.
어.
그거에 대해서도 썰 좀 한번 풀어주세요.
음. 아니, 응?
저한테도 이 차 노화에 대해서 그때 한번 설명해 주셨잖아요.
그래서 그냥 그 구옥순한테도 그랬어요. 음. 나도 한 이, 이 년 전까지는 성격이 아주 개팍했으니까, 어, 님도 오 년만 더 지나면 음, 조금 뭐야 괜찮아질 거고 뭐 그럴 것이다.
음, 음,
<laughs> 예, 예.
음,
그래서 뭐 저는 뭐 구옥순보다 더 했습니다.
아.
예, 장난 아닙니다. 예.
네, 절제려 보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
그러니까 너무 좀 우리 구옥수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천성은 착한 아이니까요. 너무 욕하는 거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네요. 뭐 죽을 죄진 것도 아니잖아요. 솔직히 얘기해서 나쁜 놈도 얼마나 많은데 그렇습니까? 맞나요?
아, 조, 조옥수님 매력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. 보통 때는 이렇게 막 되게 무섭다고 하잖아요. 근데 한번 같이 방송을 보려고 모인 적 있었을 때 감태 이렇게 뭐 회에 얹어가지고 저한테
음, 음, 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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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태.
싸주더라고요. 응.
음, 언니, 언니, 언니 먹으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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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. <laughs>
어.
음, 자기 사람들한테 잘하는 그런 스타일이지.
그래서 또 음.
음.